와, 쫄뜨기 하나 먹었다.
와우!
간다.
어, 아니 저게 머렸을 때 저게 유지가 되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가.
와, 멋지네요.
쫄뜨기 하나 먹었다.
이천이 년에 솔로 데뷔한 후에 발매했던 일곱 장의 앨범 중에 가장 대박을 친 앨범이었습니다.
사실은 뭐 굉장히 고민 많이 했죠.
우와.
네. 그 전에 이제 한 남자라는 곡이 좀 많이 인기를 얻었어가지고 굉장히 부담도 많이 되는 앨범이었는데 다행히도 많은 예, 좋은 곡들을 많이 주셔서 예.
아휴, 못 먹었네.
음, 자 우리 어, 히든싱어의 공식 보컬 트레이너 조은경 씨. 자, 이 음악 어디에 중점 두고 있나요?
우와, 두, 하나 또 먹었어.
김종국 씨가 워낙에 하드코어 락 발라드를 부를, 불러도 될 법한 분이어서 그분의 발성을 잘 분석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우와, 할아버지도 하나 먹었다. 할아버지도 먹었다.
예. 거기에 이제 어, 본인의 구강 구조에 맞게끔 이렇게 잘 믹스를 시켜줬어요.
다시.
어.
그래가지고 예.
그래, 좋아, 잘했어.
아, 그러고 보니까 구강 구조가 옆에서 보니까 턱이 많이 나왔네요.
마지막
아, 이게 왜냐면 이게 예, 노래를 잘할 수밖에 없는 빼드릴까요, 제가?
아유, 또 잘못했어.
예.
우와, 쫄대기 두 개씩이나 먹었네. 어, 너무 많이 먹는다.
저 의기양양한 표정.
오, 뭐?
<laughs> 의기양양한 표정.
편 이제 이 라운드를 진행하겠습니다.
할아버지,
어.
이번에도 정해진 노래를 잘 듣고 어, 다섯 명 중에 누가 제일
쫄대기를 앞에 놔야지만 이기는 거야.
어우, 쫄대기 힘없어서 안 돼.
김종국 같지 않은지
아니야, 그러면
할아버지 누구?
번호를 잘 기억하셨다가
그래?
쫄대기가 나와.
표를 해주시면
그래?
봐봐.
되겠습니다.
응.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비밀 병기가 아직
나오는 것 좀 봐봐.
어.
어, 그치.
살아있습니다.
응.
끝까지 김종국 씨를 위협하는 비밀 병기가
쫄대기가 안 나오지.
그래.
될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는
간다.
자, 김종국 씨와 함께하는 히든싱어 이 라운드 미션곡
아휴, 또
아, 이렇게
제자리에 걸음
못 먹었어.
하는 거구나.
응.
주세요.
다시. 어이. 이런다. 에이! <laughs> 맞추지도 못했어. 아이, 억울해, 억울해. 어이! 왕 먹어버렸네. 으이씨. 어이, 또! 맞추지도 못했어. 우와. 어. 우와! 세 개나 먹었어. 여기 또 있어. 우와, 세 개.
난다.
예. 내가 하나씩밖에 못 먹지. 할아버지는 세 개나 먹었다.